네, 안녕하세요. 오야스 빵대입니다. 제가 며칠 전에 그때 9월 1일 날인가 그때 보여드렸잖아요. 한 일주일 전에 어떻게 해야 한다는 거를 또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. 저희 어머니가 허락하셨어요. 어머니도 동의하신다고. 그래갖고 뭐 누르고 뭐 누르고 모르시니까 제가 대신 해드리는 거니까, 자, 이거 눌러요. 이렇게 다시 알려드릴게요. 그리고 여기 있죠, 여기 있죠. 이렇게 한 번 더 눌러요. 이렇게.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? 지금 96,000명, 96,050명, 약 96%. 무슨 말씀하면 쭉 한번 읽어보시고 이제 동의하기 이렇게 눌러야 돼요. 원래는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야. 그 국민청원은 그 청와대. 근데 이거는 뭐 비회원, 뭐 이거 회원이 있으면 회원하고, 우린 비회원, 저 같은 건 비회원이니까 여기 인증하기 누르고, 예. 그리고 아이핀 혹은 휴대폰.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? 저희 어머니도 SK고. 자, 홍길동 여기 저희 어머니 이 개인상, 개인정보상 이거 이름하고 뭐 그런 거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? 010 뭐야 이거. 뭐요? 다시 자, 여기 이렇게 휴대폰 본인 문자 이거 이렇게 하고, 저걸 안 내국인, 웹, 여, 09 인증번호. 임시후보 완료가 이렇게 뜨고, 자, 이렇게 뜨잖아요. 자, 인증되어서 동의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동의 절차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자, 확인 이렇게 누르고, 무슨 말씀인지 한 번 더 인자 이렇게 해서 동의하기를 한 번 또 눌러요. 그리고 이 내용에 동의합니다 하고 여기다 두고, 그 다음에 청원 동의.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? 다 이렇게 오케이, understand? 예, 된 거예요. 자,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? 예. 예, 이게 된 겁니다. 예. 무슨 말 이렇게 확인 딱 한번 눌러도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? 또 동의하기 눌러봐요. 자, 이 동의를 동의합니다. 청원 동의. 이미 동의하였습니다. Understand? 예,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. 예. 저도 하고 우리 어머니도 했어요. 그러니까 한강, 제가 하는 얘기가 있잖아요. 한강사건 까본 사람들, 이런 건 하고 까불라고요. Understand? 자, 제가 누차 말씀드린 무난히 갈 거라고. 그러니까 오늘이 토요일이잖아요. 내일 아니면은 내일 모레 하루 이틀 사이로 10만 넘어갑니다. 제가 장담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오야스 빵대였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.